자, 또 한 분의 랭커분을 모셨습니다. 크섭 현랭킹 구 위. 예. 자, 존버덱. 자, 존버덱에 이제는 또 이제 헬, 실베스타 다시 한번 등장. 예, 우리 턴감의 귀재 실베스타 다시금 등장. 실베 존버. 박혜진 스웨카 부활증. 와우. 마음력 만천 어마어마해버리고.
내가 걸어갈 길이 선물을 벗어난다 해도
축중 부활증. 음, 양약이네요. 양약망망이네.
우리 세계의 부활을 도와주소서.
자, 파트 원중 부활증. 자, 헬레니아 축복의 수화자 부활. 각계증. 각계증이요? 각계증이요?
나의 선택이 세계를
아, 왜 이렇게 다들 겔중이 이렇게 많지? 이제? 각계증 부활. 카람. 자, 실베스타가 뭘 할 수 있을지, 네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느낌으로는 빠르게 좀 통감하면서, 어, 이게빛이 좀 잘 들어가는 효과를 좀 할 수 있겠는데, 카구라나 뭐 루디한테도.
진정한 자유를
이게 안 들어오죠. 자, 벨진이네. 요랑이고. 그 방대꾼들은 여러분들 그 자신만의 그 템트리가 있어요. 그 방대하는 분들은 약간 대부분이 자신만의 약간 그 세계가 있기 때문에 우린 이해 못해. 어, 우린 그냥 보고 즐겨야 돼. 취향을 많이 타. 아시겠죠? 자, 카구라 한번 끊었네. 구 통감해주고요. 자, 실베가 또 삼타바지로 굉장히 훌륭하거든요. 삼타바지도 잘 되겠는데. 반사. 아, 이거 반사가, 반사 피겨. 와, 피어 반사. 와, 칼 혼자 죽었고요. 자, 고마. 고마 개꿀.
안식을 내려주마.
아, 고마 개꿀. 자, 일단은, 어, 피 한번 찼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쿨증, 어, 각성기지 감소, 타카 각성기 모습. 어, 각 나왔어요. 야, 이거 공덱 상대로 이거 은근히 또 이런 것도 좋죠. 야, 이거 좋은데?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카구라 끄는.
통감.
실망시킨 건가? 진정한 차이를 보여준다.
야, 이거 거의 잡았죠. 어, 좋은데. 실베스타가 그리고 턴감이 좋아서 좀 게임이 그래도 조금 빨리 끝나겠는데요.
너희는
와, 이거 뭐야. 체력 이만 삼천. <laughs> 아이씨.
여신께 청하니
거기다 대고 일단 흑흑 맞음.
구원을 위한
어, 피 많이 까졌죠? 통감.
물러나시지.
어, 실베 못 잡았네. 턴감이 개 많아. 이거 실베스타 때문에. 그리고 실베 왜 이렇게 안 죽어, 우리? 몸빵 개지려버리네. 또 턴감이네? 정신 못 차리겠는데? 이야, 버티면서 이기는 덱이 아니에요. 예, 우리도 은근히 턴감을 쓰면서 실베스타가 좀 괜찮은데?
내가 걸어갈 길이 섭리를 벗어난다 해도
이야, 이야, 지렸고.
재밌는 거 없나?
자, 이번에는 또 매즈, 매즈 나왔는데. 자, 연이 선타를 상대 좀 노렸는데요. 지금 바로 상반됐죠?
진정한 차이를
아, 근데 상대 덱이 마법형 세 마리다?
좋아, 이해했어. 이곳의 법칙을 재설계한다.
이거 그냥 막만, 어, 세 마리, 어, 세 마리 맞지. 어. 그렇지, 턴가. 와, 개꿀이야, 이거. 벗기기. 타카도 다 벗길 수 있어. 무늬 선타라는 사람이 있네. 특이하네.
반복할 수 있는
고생 써주고요. 어, 이래서 각계증이 꼈구나. 아, 나 순간 마덱인 줄 알았어.
내가 있는 한 너희는 다시 일어날 거야.
힐 해주고요. 띠용. 와, 칠천 뭐야. 타카 있는데 칠천 뭔데. 타카
좋아, 이해했어. 이곳의 법칙을 재설계한다.
칠천 뭐야.
진정한 차이를 보여준다.
데미지 안 들어오고.
잠들 수 없어.
반사.
내리다.
피업 반사.
개 잘하네.
반복할 수는
야. 야, 그래도 타카 다시 위장 다시 들어가. 어우, 귀찮게 됐죠?
실망시킨 건가? 겨우 이 정도냐?
와, 클렉 공, 공대표에, 와, 칠천이차네.
물러가시지. 겨우 이 정도냐?
어마어마하네. 그런 것들을 또 노리셨네.
공포를 떨친 이 칼날에 전부 사라집니다.
정말 대단하네.
내리다.
자, 또 끝났죠. 또 턴감 개 많아요. 또 플라틴 각성기 쓰면은 또, 또 실버 각성기 쓸 거예요.
반격의 시간이다!
수고야. 좋아, 이해했어. 이곳의 법칙을 재설계한다.
진정한 차이를 보여준다.
그렇지. 일 턴 하고 사 턴감 두 개 가자. 와. 오케이, 그럼 됐네요. 네, 유튜브에서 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편안하게 이기지? 왜 이렇게 좋냐?
여신께 청하는
개 좋네.
구원을 위해 파동.
아, 공대기 공격 공밖에 못하니까 할 수밖에 없으니까. 어, 이 팀의 방덱들이 숨을 쉬고 정말 이상해. 반사, 와, 나이다.
나의 선택이 세계를 구원하기를.
이야, 또 가죠. 와, 큰일났다. 방덱 만나 방방정 나오. 오공덱 나오. 위기. 누가 이기지? 오공 나오. 지금 오공이 처음에 방덱으로 빵 떴다가 지금 오공 카운터들이 계속 하나 둘 등장하면서 오공이 약간 좀 주춤하고 있는데 다시 일주일 천한가?
이곳의 법칙을 재설계한다. 좋아, 이해했어. 이곳의 법칙을 재설계한다.
아, 자, 또 이제 힐하고 뭐 킬 또 키고 초반에는 그렇게 할 거고.
네, 실베가 턴감한 이후에 이개비 위디한테 좀 봐가지고 이런 것도 좀 중요하겠는데요. 상대 이개비 어, 헬레니아 맞았고. 와, 바로 힐 나이다. 좋아.
너흰 다시 일어날 거야.
어, 개꿀이다 이거. 야, 너무 꿀이었고 방금. 체력 차는 거 봐라. 와, 와, 체력 차는 게 말이 안 되네.
내가 있는 한 너흰
이건 클레미스 세팅을, 와, 이거 뭐 어마어마하게 했는데. 와, 이거 그러면 근데 좀, 좀 몸빵이 좀 약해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보는데, 이분이 조절을 잘 하셨겠지.
포기해. 도망칠 것 따위 만들지 않아.
자, 방패 켜주고 또 각성기 쓰겠네.
좋아.
승리 키고 헬레니아 방패 들어왔는데
법칙을 재설계한다.
키고 있나? 어, 역시나 키죠. 자, 턴감해야지. 그렇지. 턴감하고 이, 와, 뭐야. 플라튼 풀중이야? <laughs> 플라튼 풀중이네. 어, 세팅이 진짜로 뭐 남들과 다릅니다. 특이해요.
좋아.
야, 여기다 이기비 박으면 개꿀인데. 아, 진짜로.
포기해. 도망칠 꿈 따위 만들지 않아.
네, 방백장은 이제 딜러는 이제 이게빗으로 봐야죠. 아, 플라튼으로 봐야죠. 이게빗으로 보네, 씨. 저 이것도 뭐, 통감을 위한, 각성기 채우기 위한 스킬이죠. 자리 바꿨는데. 어? 자, 앞뒤로 자리 바꿨고, 플라튼 오 번. 자, 이제 이게빗 중요해졌습니다. 슬슬 중요해졌어요. 자, 안 쓰네. 굉장히 중요해졌는데. 와, 이게 중요한데요. 실베 스킬 오지게 많이 쓰네. 까비, 심판대행.
포기해. 도망칠 꿈 따위 만들지 않아. 좋아.
이해했어. 이곳의 법칙을 재설계한다.
물러나시지.
방콕 사나이 한 개 감사합니다.
어, 하나 고맙습니다. 근데 실베가 너무 움직인다. 방방전에서는 별로 안 좋네. 어? 이게 빛이나 이런 거 쓸 타이밍 다 가져가 버리네. 방패 안, 방패 안 그래도 게 많은데. 또 방패 켜야 돼 이제. 어, 그럼 이제 또 이제 실베 스킬 들어오면 또 실베 스킬 써야 돼. 자, 시간이 없습니다. 자, 와, 뭐야. 체력 씨. 야, 이거는 그냥 때려서 이기는 게 아니라 체력을 채워서 이겨야겠는데요? 이 체력 유지해. 이 체력 유지하고 이기자. 아, 그밖에 없다. 증 감소. 어, 에드볼론 감사합니다.
도망칠 뿐.
결국엔 체력 싸움이지. 오, 자, 잠깐 피격 반사 이천 아픈데.
도망칠 뿐.
와, 이거 스킬 중요합니다. 섭리 중요하고요. 와, 섭리 띠용. 야, 성체 잠깐만. 와, 체력 차이 잠시만요. 뭐야 이거 체력 차이 일 초 일 초 평 누가. 와, 이걸 졌네. 브레이크. <laughs> 아, 개극혐이네 씨. 와, 체력 차이 진짜 거의, 이야, 종이 한 장 차이. 이거 진짜 리얼이었다. 와, 막판 플란트 평타 막 나갔는데도 졌네. 막판 갑니다. 와, 이거는 핵, 이거는 딜러예요. 야, 이거는 제대로 만났다.
물러나시지.
예, 테오제오, 테오제오 만났다.
눈동자가
방금 겨냥이다 이건. 음, 자, 이거 이길 수 있을지 이 판 중요합니다.
주와 재설계한다.
굉장히 중요해요 이번 판. 자, 이거 진짜 해풍참이거든요. 이거 정말 해풍참인데. 자, 얘가 스킬을 많이 쓰면서 일단 무야는 잘 빼겠네. 야, 옵니다. 와요. 흑풍대가리. 뭐야? 무엇?
내가 있는 한 다시 일어날 거야.
와, 사천. 사천 개 많이 찬 거예요. 지금 타카인데 사천이면 어마어마하게 찬 건데. 이야, 버텼다 그냥. 와, 이거 뭐야? 그냥 그냥 마음 이걸로 버티네. 자, 테오제오인데 자그마치 테오제오 콤보 콤비.
모녀의 피로 성찬해 주시옵소서.
야, 루디 한번 누웠고요.
포기해. 도망칠 것 따윈 만들지 않았어.
그니까 이게 말이 안 돼. 이게 지금 와, 얘 거의 딜러야. 얘 딜러야, 딜러. <laughs> 어, 데미지 개쎄. 반사받고 죽었고. 클래미스 딜러인데. 자, 이것도 뭐 하나의 힐이죠. 보호막 꿀 반사.
좋아, 이해했어.
자, 썸니 또 킵니다.
이곳의 법칙을 재설계한다.
삼천. 야, 이건 뭐, 야, 이건 뭐지? 루디 가자, 루디. 그렇지, 루디가 가야 돼, 지금. 쿨증, 각기 감소, 타이밍도 좋았어요. 실베는 일단 죽었네.
여신께 청하노니 구원을 위해 파괴를.
턴감 좋았고, 흑풍차 왔는데요. 흑풍차 왔어, 지금. 쿨. 지금 조심해야 돼. 와, 플라톤 진짜 개사기네. 아니, 왔어요, 흑풍차. 오. 또 각성 게이지 감소. 게임 끝날 때까지 쟤는 못 쓰겠다. 개 지옥이네. 플라톤 뭐야 이거. 야, 루디 죽었어요. 오.
포기해. 도망칠 것 따윈 만들지 않았어.
뭔가 이 대 이. 와, 이거 왜 이렇게 세냐. 어? 자, 테오 각성기 남았어요, 근데.
물러나시지.
오, 일 대 일.
겨우 이 정도냐?
테오 일 턴 남음. 와, 테오 각성기다! 개위기. 오, 근데 테오 게이지가 한 칸 남음. 야, 플라튼 부활 한 번 더 있네, 씨.
우리 세계의 부활을 도와주소서.
야, 나 실베 존버덱. 야, 요것도 또 어마어마한 존버였네요. 우리 유튜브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분 세팅, 클램 세팅만 보고 마무리하죠. 어떻게 했길래.
명예롭게 싸운 자에게 영광이 있으리.
마음력 구천이백.
내가 걸어갈 길이 섭리를 벗어난다 해도
냠냠, 마마.
공격력 두 개 꼈네. 공격력 시댐 홍대표. 와, 이거 올린 거 뭐야 이거. 와, 야, 이거는 노골적으로 노렸는데요. 야, 요까지. 이거는 뭐 존버가 아닙니다. 아, 안녕.